무슨 일 계속하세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기지를 한 번에 한 구역씩 해체해야 합니다. 이 트럭에 놈들의 설정을 교란할 젤나가 유물을 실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얼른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이 구조물에 유물을 가득 실은 트럭을 가져오면 가동을 멈출 겁니다. 장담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예. 라자. 예, 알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부속 건물 완성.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예예, 대장.
상황은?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확인.
듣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한.
끝난 일이나 다름없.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확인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확인했습니다. 적 발견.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뭔 일? 안 좋은 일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아, 예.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모두 잘해줬다. 그러나 자만해선 안 된다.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공격을 시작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이들 연구 전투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건설로봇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방금 뭐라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상황은 프로답게.
건설로봇 준비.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합니다. 목표의 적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를 마쳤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파괴드론 출격 중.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건설로봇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보너스 목표 완료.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잘 들립니다. 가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새 트럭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뭔 일 있어요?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광물이 충분치 않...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여기는 노바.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여기는 노바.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상황은? 공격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적 발견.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여기는 노바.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이동 중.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직 두 구역에 트럭을 갖다 놓아야 합니다.
제거를 시작할 시간이야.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상황은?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상황은? 이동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확인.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들립니다. 프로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한 구역만 더 처리하면 끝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목표 확인.
명령대로
예비용 트럭 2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 상황은? 여기는 노바. 듣고 있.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 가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엔진 소리.
밤까마귀 가동.
듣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방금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메비우스 특전대는 오늘을 통탈할 겁니다. 여러분 없이 저 혼자선 해내지 못했을 겁니다.